9.11 테러도 마찬가지고 뭄바이 테러도 그렇고 모두 사실 극단적인 이슬람 테러 단체가 일을 벌이는 건데 그것 때문에 일반화가 돼서 마치 무슬림 전체가 비난의 대상이 되는 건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슬람 전체에 대해서 어떤 혐오를 갖는 것이야말로 테러리스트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실제로 파리에서 테러가 일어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이슬람을 혐오하지 않고 사랑함으로써 테러리스트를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언제나 정답이고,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근본적인 원인은 아이들이에요. 사실 저 테러범이라고 우리가 거창하게 부르는데 10대 소년들이거든요.
그렇죠.
저들이 사는 세상은 사실 굉장히 암흑의 세계예요. 이런 아이들한테 신을 위한 위대한 일도 해서 영웅이 되고 또 평생 벌어도 못 버는 돈을 준다고 그러고 굉장히 솔깃한 제안이거든요.
ਅੱਬੂ, ਮੈਂ ਕਰਕੇ ਫੋਨ ਕੀਤਾ। ਅੱਬੂ, ਉਹਨਾਂ ਨੇ ਤੁਹਾਨੂੰ ਪੈਸੇ ਦਿੱਤੇ?
ਨਹੀਂ, ਹਾਲੇ ਤਾਂ ਨਹੀਂ ਮੇਰੇ ਬੱਚੇ, ਹਾਲੇ ਕੋਈ ਪੈਸਾ ਨਹੀਂ। ਪਰ ਤੂੰ ਫਿਕਰ ਨਾ ਕਰ, ਇਹ ਅੱਲਾ ਦੇ ਬਹੁਤ ਹੀ ਨੇਕ ਬੰਦੇ ਨੇ।
ਅੱਬੂ, ਜ਼ਮੀਲਾ ਤੇ ਮਾਂ ਨੂੰ ਪਿਆਰ ਦੇਣਾ। ਅੱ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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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ਅੱਬੂ।
아, 이 청년들은 또 다른 희생자들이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뭔가 노력을 해서 뭔가 하면은 자기도 잘 살 수 있고 이런 희망이 있었다면 하지 않았을 것이다. 정상적인 교육을 받고 그래서 어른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른의 역할은 국적이나 종교가 상관이 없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른으로서 그 다음 세대에 무엇을 물려줄 것인가, 혐오는 물려주지 말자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저런 테러라는 게 종식되는 건 총이나 미사일이나 화력이 아니거든요. 여러 어른들이 부모의 마음으로 노력하면 평화라는 게 그렇게 먼 얘기는 아닐 거다.